3회 초 도곡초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주엽 선수 오늘 3이닝 투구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4, 5, 6회를 상철이나 지환이나 해가지고 3이닝 또 맡기고, 초구 타격! 아이고. 네, 이거는 안타입니다.
이건 벌써 아웃. 이건 벌써 아웃인데?
네, 첫 타자 초구에 안타를 허용합니다.
아웃은
4, 5, 6회를 상철이나 지환이가 맡고, 다음 3일초 선발로 그 중에 한 명이 또 나가고, 그런 투수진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타자 안타로 나가서 무사의 주자 1루 타격.
야,
이번에도 땅볼로. 그렇죠. 잡아서 송구. 아우, 그렇죠. 네, 병살 타고 2루 베이스 위에서 유격수 정주환 선수 잘 잡아서 병살 플레이를 바로 연결시킵니다. 근데 왜 혼났죠? 했나요? 아, 투수가 캐치를 못했다고 혼나는 건가요? 어쨌든 유격수 땅볼로 투아웃을 잡아냅니다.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공 두 개로 지금 3회 투아웃을 잡아냈어요. 그리고 4회 던져도 되는데 이러면은 네, 초구 스트라이크. 네, 인코스로 좋은 코스로 들어갔어요.
뭐 드시고 오셨어요?
냉면.
투수가 공격적이고 막 대고서 경기 끝나는 거야.
쟤들만 안 좋아. 빡빡
투수가 애들이 이러다 이렇게 받았어. 발로 갖고 그러면 뭐라 그래.
아, 낮은 볼 떨어지는 변화구 쉽지 않습니다.
이게 원래 타자보다 앞에 나와서 탁 하고 던져줘야 돼.
네, 원스트라이크 원볼.
그게 이제 얘네들 기본.
타격! 아, 안타. 이번에 한 번에 잡아서, 아, 또 잡지를 못하네요.
아웃, 아웃. 아웃, 욕심냈어.
네, 우측 땅볼 안타를 허용합니다.
연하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아웃
2사니까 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해서 이번 타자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2사의 주자 1루 타격! 네, 파울.
많이 힘드신 거예요.
그냥 자고 싶.
얼굴은 좋아 보이시네요.
어디 좋아요.
스윙! 도루는 허용하고요. 스윙을 해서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볼카운트 만들어냅니다. 주자 뭐 도루하든 뭐 날라다니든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스트라이크 잡아놨으니까 유인구 떨어지는 변화구나 약간 높은 코스 직구 둘 중에 하나 해가지고 타격 파울.
그 제한이 없어요. 점수 제한은 모르겠고 인원 제한은 있는 것 같은데.
결승은 완투 가능하고
그래서.
여전히 투 스트라이크 노볼. 인코스 떨어나 바깥쪽으로 요구를 합니다. 코스 바깥쪽으로 앉았죠. 헛스윙 삼진. 예, 무실점으로 잘 막아냅니다.